다음으로 다뤄볼 이야기는 배터리를 다 쓰고 버릴 때 어떻게 하느냐, 또는 내가 버린 배터리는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에
오, 맞아요. 음.
아유, 중요해요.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간단하게만 다뤄볼 거고요. 내용은 한국전지재활용협회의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음.
www.kbra.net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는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안 됩니다.
음.
거기다 버리면은 매립 아니면 소각인데 둘 다 전지에 포함된 물질들이 환경을 오염시킬 수가 있고요.
음.
일반 쓰레기에 버린 리튬 전지에서 혹시 불이 나면 그 쓰레기 처리 과정 중에 이제 화재 사고가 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반 쓰레기에 버리시면 안 되고, 배터리 수거함은 보통 주민센터, 관공서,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단지 내에 수거함이 있고요.
음.
또는 전자제품 대리점 이런 데 수거함이 있습니다. 어디서 보니까 어떤 동네는 골목에 왜 헌옷 수거함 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폐배터리 수거함이 있는 동네도 있더라고요.
음.
우리가 배터리 수거함에 버린 배터리는 지자체에서 수거해서 재활용 업체에다가 갖다 줍니다. 그럼 이제 재활용 업체에서 배터리를 종류별로 분류해요. 그럼 이제 각 배터리 종류별로 재활용 업체가 따로 있어서 그 배터리 종류별 재활용 업체에서 재활용을 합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1.5V, 망간 알칼리 전지 그런 게 재활용 공정을 거치면 철 스크랩, 여기서 스크랩은 부스러기를 말하는 거예요. 철 스크랩, 망간 아연 파우더 이런 것들이 결과물로 나와가지고 다른 제품의 원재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어.
리튬이온 전지는 재활용 공정을 거치면 황산 코발트 파우더나 액, 황산 니켈 파우더나 액, 황산 망간, 인산 리튬, 금속 니켈, 금속 코발트 등이 결과물로 나옵니다. 그 재활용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실까봐 조금 준비해봤습니다. 예전에 그 판도라님이 궁금해하셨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되냐고. 맞아요?
맞아요. 전 지금도 집에 조그마한 상자에 이렇게 따로 모아놨어요. 어쩌다 보니까 이걸 수집하는 사람 마냥 이렇게 쌓여가고 있는데, 그걸 어디다 갖다 줘야지 하면서 그런 궁금증이 생겼었어요.
음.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지하철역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문의를 해봐야겠네요. 예전엔 사실 아파트마다 이게 있었거든요. 그냥 오가면서도 쉽게 버릴 수 있었는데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는.
우리가 그 마트나 이런 데는 다들 생필품 사고 뭐 하느라고 많이 가시잖아요. 음식 식재료 사시고. 그래서 저는 그런 데에 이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런 데는 누구나 가니까 사실 동사무소나 이런 데 있으면 당연히 거기다 버리는 거 알기 때문에 모았다 가져가긴 하겠지만 이게 손이 자주 가는 곳은 아니거든요. 사실 거기 볼 일이 있어서 가고 이럴 때 이걸 꼭 들고 가야지 하지만 뭐 자주 가는 일이 아니니까. 근데 마트는 사실 매일 가기도 하고 이러니 자주 가는 곳이니까 그런데 수거함 같은 게 하나가 있으면 좀 더 손쉽게 우리가 버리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지하철역은 되게 좋네요. 그래서 지하철은 자주 이용 안 하시는 분들도 찾아가기도 쉬우니까 혹시 가까운 지하철역에 있는지 저는 한번 문의를 해봐야겠어요.
음. 음.
지하철역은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이나 대도시 사람들은 많은데 또 이제 다른 지역은 좀 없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마 큰 마트들은 제가 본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요.
근데 아마 뭐 작은 슈퍼마다 그걸 다 설치해 놓으면 아마 그거를 수거하는 인력이 굉장히 좀 비용이 많이 들 것 같긴 하네요.
음.
그러니까 편하긴 한데 아마 그러니까 정책 세우는 분들이 그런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수거하는 포인트가 많으면 재활용 수거율은 높겠지만 그걸 수거하러 일일이 돌아다니는 인력이 많이 필요하고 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만큼 폐기할 배터리들이 집에 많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예전보다는 많이 안 쓰게 된 건 사실이거든요.
음.
저만 해도 뭐 충전지를 쓰거나, 그래서 생각보다는 또 많이 집집마다 좀 사정이 다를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음.
건전지를 자주 쓰시나요?
거의 안 쓰죠.
핸드폰
건전지 들어가는 것들이 종류가 몇 가지 있죠. 시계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리모컨 이런 데에는 늘 쓰는 거죠.
시계. 시계 없고. 리모컨. 리모컨 없고.
핸드폰도 그쵸? 예전 오래된 핸드폰 같은 거 그런 것도 또 따로 버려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거 좀 생각에 잠기게 되기는 하네요.
음. 근데 저는 여기다 건의할 건 아니지만 사실 건의를 만약에 해도 된다면 그런 것들을 뭐 이마트나 이런 큰 회사들은 그 공간에 뭐 이렇게 뭐 병이나 이런 것들을 수거할 수 있는 공간들이 혹시 있다면 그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봤던 거는 해외에서는 기계가 하나 있었는데 마치 맥주병을 그 안에다가 넣으면 어떤 병은 이게 재활용이 가능한 병이고 어떤 병은 재활용이 가능하지 않은 병이었거든요. 그러면 넣으면 재활용이 가능한 병은 그 기계가 그걸 먹으면서 약간의 돈 몇십 원, 몇백 원 정도의 돈을 거기다가 이제 보너스처럼 이제 뭐라 그러지, 적립해주는 금액을 종이를 줬어요. 그럼 그걸 들고 가면 이제 계산할 때 그만큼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병 수거하시는 분들도 얼마씩 받는 것처럼 그런 공간에다가 같이 배터리를 버릴 수 있게 하면 수거가 계속 되는 공간이니까 같이 활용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혹시 청취자분 중에 <laughs> 정책을 세우시는 분이 계시면 건의사항을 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건의해 봅니다.
청와대 청원 가나요?
<laughs> 가나요? <laughs> 기계 만들어 주세요.
이미 있을지도. 음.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배터리 재활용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배터리를 다 뜯어요. 그래서 잘게 자릅니다. 파쇄하는 거죠. 그리고 자력 선별, 풍력 선별 등을 합니다.
음.
자력 선별은 자석으로 철금속 골라내는 거고, 풍력 선별은 바람 불어가지고 무거운 거 가벼운 거 분리하는 거죠.
아.
그리고 제련을 합니다. 제련은 원래 철광석 같은 거를 용광로에 넣고 녹여가지고 얻고 싶은 금속을 분리 추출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재활용 공정이니까 자연에서 얻는 재료로 제련을 하는 게 아니라 폐배터리 조각을 가지고 제련을 하는 겁니다. 크게 건식 제련하고 습식 제련이 있는데, 건식 습식 하니까 사우나가 생각이 납니다.
음.
건식 사우나, 습식 사우나. 아무튼 습식 제련부터 말씀드리면, 습식 제련은 폐배터리 조각을 산, 염기, 용액에다가 녹인 다음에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화합물의 형태로 재활용 금속을 얻거나 전기 분해를 해서 전기 도금하듯이 금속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식 제련은 철광석을 용광로에 넣고 녹이는 것처럼 폐배터리 조각을 태우고 녹여서 불필요한 물질은 없애고 필요한 금속만 뽑아내는 방식입니다. 근데 이제 요즘 폐리튬이온 전지는 이렇게 폐기해서 제련하기 전에 큰 배터리들은 성능을 한 번 더 시험해 봅니다. 그래서 폐배터리지만 성능 시험을 해가지고 여전히 쓸만하면 이 배터리를 조금 보수해서 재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튬이온 전지가 워낙 수명이 길어가지고 버린 것도 다시 사용이 가능한 거죠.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각 지자체별로 조금 다르긴 한데 포스터 이런 거 본 적 있는데 폐배터리 모아오면 새 배터리 드립니다. 마치 뭐 헌집 줄게 새집 다오처럼 10개인가 20개인가 폐배터리 모아오면 뭐 새 배터리 2개 준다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음. 아.